세계적인 대기업들 사실 처음엔 망하기 직전이었다는 사실 아셨나요? 애플은 초기에 자금난으로 파산 직전까지 갔습니다. 하지만 아이맥과 아이폰으로 반전의 신화를 썼죠. 넷플릭스도 처음엔 우편 DVD 대여 서비스로 큰 적자에 시달렸습니다. 그런데 스트리밍으로 방향을 틀면서 전 세계 엔터테인먼트를 바꿔버렸습니다. 심지어 스타벅스도 초창기엔 단순한 커피 원두 가게에 불과했어요. 하지만 카페 문화라는 새로운 가치를 팔면서 지금은 글로벌 브랜드가 됐죠. 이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. 실패를 끝이 아니라 전환점으로 삼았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의 위기, 어쩌면 기회일지도 모릅니다.